안녕하세요. 네오비 84기 문용길입니다. 이번 영상에는 제가 살고 있는 저희 동네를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. 바로 마포구 성산동인데요. 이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난 2002년 온 국민을 하나로 뭉치게 했던 월드컵 개막식을 했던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있습니다. 경기장 내부에는 대형마트인 홈플러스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메가박스 영화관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여러가지 편의시설과 수영장, 미니풋살장 등 운동시설, 쇼핑 매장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이곳은 경기장 아래쪽에 쭉 이어진 산책로입니다. 자전거 타기나 걷기, 런닝 등 운동을 하면서 이쪽 방향으로는 한강 망원지구나 난지 한강공원으로 갈 수 있고, 이 반대편으로 이쪽 방향으로는 불광천 따라서 쭉 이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 바로 성산동 시영아파트입니다. 1986년 준공되어 35년 된 아파트인데요. 총 33개 동 3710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옛날에 준공된 아파트라서 지하주차장이 없어서 이중주차 및 주차난이 심한 단점이 있지만 단지 내 녹지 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어서 많은 나무들을 통해 아침마다 신선한 공기를 느낄 수 있고 사람 사는 정감이 느껴지는 아파트입니다. 최근에는 안전진단까지 통과해서 향후에는 재건축을 통해 약 5,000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로 재탄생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저희 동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이렇게 봄바람이 살랑 찾아오는 이 계절에 이곳 성산동으로 산책이나 꽃 구경하러 한번 꼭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